아니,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이름이 뭐 뭐지? 사진 까먹었어요.
사진?
있어요. <laughs> 이름이 뭐였어?
이게 타진이고 이게 어, 맞 이게 타진이었어.
타진. 이게 레몬 치킨 타진? 치킨 레몬 타진? 맞아요.
근데 타진이 뭔지 모르겠어.
사진 여러 가지 있는데 아, 이거 preserved lemon chicken
어,
어, 맞아요.
with green olive. 네. 이거는 <laughs> 찍고 있어요?
외국 이거 외국 소스를 잘 아, 맞아요.
어,
그 치킨 with preserved lemon and olive oil. 이거는 제일 유명한 거, 유명한 타진이에요.
아, 진짜 올리브오일이에요? 아, 제일 유명한 거.
네,
오.
아, 유명한.
이거는 언제 먹는데 보통 결혼식 많이 만들어요.
어,
이렇게 아니라 더 예쁘게.
레몬. 더 예쁘게.
<laughs> 네.
결혼식, 결혼식에 많이 먹는.
네.
레몬도 많이 넣어요?
아니면 뭐 그 홀리데이 말고 그, 그 설날 추석 그거 뭐예요?
공휴일? 명절?
명절, 명절 때 많이 먹어요.
아,
네.
<laughs> 설날 추석으로 안 되고 명절으로.
<laughs> 명절.
이런 레몬도 많이 넣어요?
네, 이거 preserved lemon이에요. 뭔지 아세요?
Preserved lemon?
네, 이거 김치처럼 그 미리 만들어야 돼요.
김치? 절인, 절인? 절인, 절인 레몬인가? 절인 레몬.
네.
아,
한 두 달 동안
아,
어.
보관하고 그때 쓸 수도 있어요.
오.
아, 약간 우리나라 매실 같은 느낌. 아, 아, 매실.
그런가 보다.
매실 알아요?
오,
아, 아, 네.
알아. 어.
오.
사실은 좋아요.
모르는 게 아.
<laughs>
이건 뭐죠?
네.
올리브.
올리브요.
아,
올리브?
네.
올리브.
이거 같이 잘 어울려요.
어. 근데 원래 이렇게 감자튀김을 위에 올려요.
네. 네네네.
아.
어, 우와.
약간 롯데리아 완전 좋아요.
이거 네이버에서 본 건데 완전 맛있겠다. 이게 진짜 맛있다고. 이게 뭐, 뭐예요? 양고기 타진인 건가?
네, 이거 토마토 소스랑 양고기랑 계란. 이거는 제일 쉬운 타진이에요.
아, 제일
아,
<laughs> 피곤할
일반적인
오.
때, 네, 이거 마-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비건할 때.
이거 한 삼십 분 걸려요.
아,
이거는 한 시, 한 시간?
피곤할 때
비건, 비건할 때?
피곤할 때, 피곤할 때.
피,
아,
피곤할 때? 나도, 나도 비건할 때인 줄 알았어.
제일 잘하잖아.
퇴근하고, 아, 난 너무 피곤해요.
아,
막 먹을 거 없어요.
아,
그럼 이거 만들면 돼요.
귀찮, 아,
네.
오.
약간 우리나라 라면이네?
맞네.
어,
음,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오,
토마토, 계란, 양고기.
네.
하자르도 만들 줄 알아요?
네네. 집에서 있어요.
어.
<laughs>
어, 그러면 얘 이런 것도 먹어요?
오, 대박.
당근 샐러드.
이거는 그냥 샐러드예요.
어, 혹시 이게 dates는 아니죠?
<laughs> 특별한 거 없고.
이게 데이, 그때 맞아 했던.
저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데이트예요.
그냥, 어, 이거 dates예요?
데이트 맞아요. 어, 네네네.
데이트가 뭐야?
그때
데이트가 뭐예요?
대추?
우리 저번에 그 땅콩 약간 절여서 그냥 길거리에서 많이
올리브요.
아,
파는
아, 맞아,
아,
그
맞아, 맞아.
아.
주전부리가 그게 이거예요.
이게 땅콩이에요?
Date.
네.
이거 dates래요, date.
이게?
그러니까 dates를 약간 활용해서 만들 수 있더라고.
어.
이걸 뭔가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대추 같아, 대추.
잠시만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date 아니에요?
어, 드셔보세요.
맞아요.
Dates가 우리나라 대추 같은 거라고 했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데이트 아니에요.
어, 네.
Date 아니, 아, 이럴 수가.
<laughs> 아닌 걸로.
이럴 수가. 슬프다.
대추.
오케이.
네.
대추.
자두!
어, 자두.
어, 플럼 자두.
안 플럼 자두.
자두.
자두요?
자두.
어. 아, 이거 약간 수수께끼인데?
자두라고, 이게? 어, 그 그릇이?
아, 우와, 이게 자두구나.
이 저기 있는 그릇이요?
아, 말린 자두.
신기하다.
아, 건자두.
아, 이거는 모로코 음식이 아니죠?
이건 좀 이상해요.
이상해요?
<laughs> 그거 한,
네.
아,
한, 한국 음식, 모로코 음식 합쳐서?
섞인 걸로.
아,
네, 섞인 거예요.
그럼 모로코 쌀은 진짜 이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요?
네.
어, 쌀이 신기하다, 쌀이.
오.
모로코 쌀.
쌀이.
확대, 확대? 어, 확대, 확대. 오, 오, 모로코 쌀.
우와, 되게 얇고
응, 응.
네.
날라간다.
오, 되게 신기하다.
어떤 맛이에요?
음.
되게 웃었는데? <laughs> 딱 먹자마자 웃었는데.
<laughs> 어, 근데 이거 먹어봐요. 이게 맛이, 향신료 맛이 되게 많이 나요.
어. 강황, 이것도 강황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강황은 그니까 그런 것 같은데?
진짜 많이 나요.
아, 네네네.
먹어봐요.
들어가요.
먹어봐요.
그래서 색깔이 이래요.
씹으면 씹을수록 향신료 맛이 나요. 그치? 엄청 많이 나죠?
음.
어, 진짜 많이 난다.
우와, 근데 식감이 되게 신기하다.
아, 그리고 막, 냄, 맛, 향.
향도 나고.
어.
우와.
오.
이 소스는 뭐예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처음 봐요.
아, 오케이. 음식 설명 끝?
저는 양고기 타진이 제일 맛있었는데요. 그 왜냐면은 토마토도 뭔가 생소하지 않고 익숙한 맛이었고 양고기는 처음 먹어봤는데 그냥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맛이어가지고 별로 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샐러드 빼고 다 맛있었어요. 근데 다른 건 진짜 약간 외국 음식처럼 향신료 맛도 되게 나고 강황 맛이 나면서 되게 매력적이었던 음식이었던 것 같아서 다 맛있었습니다.
오케이.
어, 저는 그 lamb 타진 제일 맛있다고 생각해요.
오.
왜냐면 토마토 소스랑 lamb랑 진짜 잘 어울려요. 빵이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 저, 저희, 저한테는 제일 맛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치킨 레몬 타진이 제일 맛있었어요. 일단 레몬이 그냥 레몬이 아니라 하자르가 말해준 것처럼 약간 뭔가 숙성시킨 레몬이어서 되게 맛있었고 그 감자튀김이랑 올리브랑 그 빵이랑 그 치킨을 하자르가 알려준 것처럼 한꺼번에 먹었더니 진짜 맛있었어요.
어.
어, 오늘 먹었던 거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 한 명씩 말해볼까요?
해주세요.
이쪽부터.
네, 저부터 말하면 저는 양고기 타진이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치킨 레몬 타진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저도 lamb 타진 제일 맛있었어요.
저는 샐러드 빼고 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안녕.
쉬고, 쉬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안 하고 한번 이렇게.
아.
네. 이거 버블 있어야 돼요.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한, 한 명 한 명씩 한번 해보세요.
아, 좋다, 좋다. 아니, 말, 말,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래, 핸드폰. 핸드폰 어떻게 해?
아.
아, 나 웃겨.